오늘 라자로 돕기 위해 그대있음에 자선음악회에 오신 모든 분들께 하느님의 사랑과 은총이 풍성히 머물기를 빕니다. 이 음악회는 국내외 한센인을 돕는 음악회입니다. 여러분의 작은 정성이 세상의 평화와 정의를 구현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좋은 음악회 되시고 주님 사랑 가득하기를 빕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
성라자로마을. 이곳은 쉰일곱 명의 한센병 환우들이 생활하는 곳입니다. 매주 수요일이면 이곳을 찾는 사람이 있습니다. 벌써 육 년째 거동이 불편한 할머니들의 목욕을 도와주고 있습니다.
어, 자진해서 마을을 찾아오셨어요. 봉사를 하시겠다고.
한센병 환우들에겐 봉사자들이 최고의 친구이자 가족입니다.
너무너무 고맙고.
기분 좋지요. 씻겨주고 닦여주고 하는데 너무 시원한데요.
밥 많이 잡수고 다음 주에 만나. 응.
육 년 동안 힘들진 않으셨어요?
근데 뭐가 힘들어요. 하나도 힘 안 들어요. 너무 감사하지 오히려 이런 데서 아, 내가 할 수 있는 게.
지난 십일월 이일 성라자로 마을이 북적입니다. 마흔세 번째 라자로의 날을 맞아 아주 특별한 행사를 준비했습니다.
그 사랑을 실천하며
오랜 시간 성라자로 마을을 도와준 이들에게 감사를 전하는 자리입니다.
모였습니다.
삼십 년 동안 변함없이 성라자로 마을의 한센인 가족들을 도와주심에 깊이 감사드리며 제사십삼 회 나자로를 맞이하여 이 감사장을 드립니다.
이 작은 감사장 하나로 어찌 고마운 마음을 다 전할 수 있을까요?
우리가 그러면은 그 환우들한테 우리도 친구처럼 같이 다가가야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, 그 다음부터는 그분들한테 같이 들어가서 같이 손도 잡고 정말 노래도 같이 불러드리고 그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한 가족처럼 하려고 그러고 저기 애를 썼죠.
우리 회사하고 여기하고 거의 한 삼십 년 가까이 인연을 지금 맺고 오고 있어요. 뭐 좋은 인연을 맺었으니까 계속 인연을 맺어가야 되겠죠.
네네. 네네.
또 우리 후배들도 또 그 인연을 또 받아줄 거고요.
몇 년도에 시작을 하셨어요, 거기 후원을?
칠십일 년도부터 시작한 것 같아요. 뭐 한 게 있어요. 그 남 다 따라서 한 것 뿐이지.
음.
<laughs>
내 보금자리 고향 같은 생각이.
네.
예. 나눔을 통해서 행복을 얻는다는 거 너무나 행복하죠.
음.
그분들을 돕는 그런 아름다운 분들은 정말 하느님의 은총이 충만할 거다, 이렇게 믿는 거죠. 뭐. 남을 도울 수 있어야 자기도 도움을 받는 거거든요.
국가로부터 어떤 보조를 받는 일이 없고 어, 모든 것은 이제 후원 회비하고 또 봉사자들의 그 봉사로 이 마을이 운영되어 가기 때문에 이 후원자들과 봉사자들의 힘은 아주 대단한 거죠. 저희들에게는 그분들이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어, 은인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나병이라 불렸던 한센병은 이제 우리나라에선 더 이상 난치병이 아닙니다. 그러나 세계의 상황은 다릅니다. 아프리카, 동남아시아, 인도, 남아메리카 등 저개발 국가에서는 한 해 칠십만 명의 한센병 환자들이 발생하고 있고 천만 명 이상의 환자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. 병을 자신의 운명인 양 체념하고 받아들이고 있는 이들에게 필요한 건 희망입니다.
초대 원장이신 고 이경재 신부님은 가난과 편견으로 힘든 국내외 한센병 환우들을 위해 라자로 돕기회를 결성했고 전 세계 한센인들에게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습니다. 그대 있음의 자선음악회는 그 나눔과 사랑을 꽃피우는 소중한 자리입니다. 그리고 그 열매는 세계 십칠 개국의 외롭고 힘든 한센인들을 돕고 있습니다. 라자로 돕기회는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곳이면 세계 어느 곳이든 달려갑니다. 음악회를 통해 나눈 많은 관심과 사랑은 세계 여러 곳의 한센인들에게 큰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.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희망입니다. 그 간절한 사랑의 결과 지난 이천일 년에는 유럽 라자로 돕기회가 결성됐습니다.
오직 사랑이란 이름으로 모인 여러분들의 정성을.
지난해 프랑크푸르트 오페라 하우스에서 열린 다섯 번째 공연은 전 좌석이 매진될 정도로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. 유럽 라자로 돕기회는 세계 여러 나라와 연계해 활동하고 있습니다. 작은 사랑은 그렇게 마음이 합쳐져 조금씩 세상을 바꾸고 있습니다.
그대 있음에 우리가 사랑을 나눌 수 있어 행복합니다. 우리 모두에게 한센인들이 그대가 되고 그들에게 우리 모두가 그대가 되어 사랑을 나누기 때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두 서로에게 사랑의 대상인 그대가 됩니다. 우리의 이 사랑을 더 많은 그대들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즐겁고 보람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